직업 사회적 지위 요구합니다. 안정적 직장, 고연봉 요구, 학력, 가족 배경 심사, 승진 부동산 등 미래 자산 기대. 본인 연봉은 2,500도 안 돼요. 그리고 웬만한 여성분들은 연봉 4천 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남자들은 연봉 8천 이상, 억대 연봉. 말이 됩니까? 학력도 대부분이 남자들이 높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가족을 따지는데 이거는 반대로 남성분들을 따져야 됩니다. 여성분들 집안을 좀 봐야 돼요. 남자 한 명한테 붙어서 빈대처럼 쪽쪽 빨아 먹히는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멀쩡한 남자 한 명이 있어요. 아내가 놀아요. 그러면은 아내 책임져야지. 우리 부모 책임져야지. 상대 부모 책임져야지. 자식 낳으면 자식 책임져야지. 한 명이 몇 명을 책임지는 겁니까? 요즘 시대에. 내가 혼자서 취미생활하고 워라밸 즐기던 사람이 결혼하고 완전 생활 수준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맞는 겁니까? 제발 여자를 따져서 자기랑 비슷한 여자랑 결혼하십시오. 안 한다고 하면 국결하면 됩니다. 훨씬 어리고 이쁜 사람들 많습니다. 승진 부동산 등 미래 자산 기대. 아니, 본인이 해와야지. 여자는 왜 아무것도 안 하고 남자가 해와야 됩니까? 이거 지금 안 통해요. 요즘 젊은 남자들은 이렇게 사느니 결혼을 포기해버립니다. 직업 바꿀 생각 없냐는 질문을 들었다. 부모님 직업, 재산까지 캐묻는다. 이런 여자는 인성부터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제정신이 아닌 거죠. 이런 여자랑은 말도 섞지 마십시오. 외모 관리 기준 압박, 외모 체형, 패션에 대한 잦은 지적, 자기관리, 운동, 피부 등 요구. 아니, 여러분, 남성 여러분, 여자들 중에 극소수 이쁜 여자 말고는 대부분 화장 지우면은 외모가 평균 이하 아닙니까? 제 말이 틀린가요? 그런데 본인 상황은 생각 안 하고 남자한테 지적한다? 남자가 돈 더 많이 벌어오고 데이트 비용 다 내고 본인보다 훨씬 외모도 괜찮은데 지적을 한다? 생각이 없습니다, 진짜로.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노처녀로 살아야지. 노처녀가 돼도 정신 못 차리더라고요. 50대 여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여자는 와인이야. 나이 들수록 더 가치가 있어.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정신입니까? 여러분, 여자 조심하세요. 외모에 대한 지적을 너무 많이 듣는다. 외모 관리까지 결혼 조건으로 얘기한다. 이런 여자 만날 필요 없습니다.